얘기는 잠시 바뀌어서 여기는 성북동 김호라는 사람의 집. 지금 사랑채에서는 세 사람이 신익희의 한국 독립당 탈당을 화제로 환담을 하고 있다.
<laughs> 그 김구 씨가 아주 불쌍하게 됐구려.
볼장 다 봤죠. 이십오 년간 그 임시정부 간판을 같이 지켜왔고 십칠 년 동안 한국 독립당을 같이 키워온 해공이 그 김구나 임시정부를 박차버리고 뛰쳐나가버렸다는 것. 예사로 볼 일이 아닙니다.
한국 독립당이 조만간 무너져버릴 징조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도 할 수 있죠. 처음 그 백범이 귀국했을 때 그 사람이 임시정부 주석이나 하니까 백범이 무슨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될 것 같았는지 안정홍의 국민당이나 권동진의 신한민족당이다 하는 군소정당들이 백범의 품 안으로 기어들어가더니 <laughs> 보시고 일 년도 못 가서 갈라져 버리고 마는 꼴.
<laughs> 그 백범의 지도력이라는 게 보잘것없었던 모양이구려.
웬걸요. 지도력이야 있고도 남지요.
어, 그런데 어째서 굴러들어온 호박을 요리 못했던가요?
대세를 내다보는 눈이 아주 절벽이랍니다. 민세만 하더라도 대세를 내다보는 눈은 백범의 몇 갑절 월등한데 아무리 민세가 백범을 존경한다 하더라도 정치적으로 맞을 리가 있겠소? 떨어져 나갈 수밖에.
신익희 씨의 경우는 감정상의 문제도 있었으리라 추측됩니다. 처음 상해에서 임시정부가 조직될 때 신익희 씨는 의정원 내무분과위원과 외무분과위원장에다 내무차장으로 선임돼서 내무총장직을 겸직하고 있을 때 김구 씨는 그보다 훨씬 하위인 경무국장이 아니었습니까? 그런 사람이 일약 주석까지 됐으니 패기 만만한 신익희 씨 같은 사람은 심중에 앙앙불락하는 감정도 깃들여 있었을 겁니다.
사람인 이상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 자, 그럼 김영중 동지, 미국에서의 여론 환기는 오직 김 동지한테 맡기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실례를 하겠소.
아, 아니, 그 좀 더 말씀이나 나누다 가시지. 벌써.
하하하, 진짜. 정무묵 씨하고 점심을 같이 나누자는 약속도 있는데다 오늘은 그 팔당에나 좀 다녀올까 해서요.
갑자기 팔당은 왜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싶어서요. 그 요새는 왜 그런지 저행무상한 느낌만 들어서. <laughs> 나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늙었나 봅니다. <laughs> 저는 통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어쩐 일인지 요즘하게 부쩍 그 인생이 허무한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어.
언 그 몽양 선생도, 아, 몽양 선생께서 벌써 무기력한 말씀을 하시면 독립도 못하고 있는 이 중생을 무슨 수로 제도하겠습니까? 휴식을 취하러 내려가신다니 심신이 쾌활해지실 때까지 휴식을 취하시는 것도 좋으시겠죠.
자, 그 자주 연락 바라겠소. 비행장까지 전송 나가지 못해서 안 됐어.
아유, 뭔 별 말씀을.
잘 다녀가시오.
예, 예, 자주 연락하겠습니다.
동지, 아, 신동지, 지금 막 연락이 왔어. 성북동을 떠나시오. 그렇소. 여운형과 같이 탄 사람은 독립희보 집필인 고경음하고 같이 탔다는 거요. 호위는 박성복 한 사람이고. 물론 여운형이 먼저 차에 올라탔겠디요. 그렇겠지. 그럼 왼편에 앉아 있겠구만.
신놈의 추록이 찾길 한복판을 가로막으면서 하는 게야.
미안합니다. 차가 고장나서 또 빼드리겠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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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양 선생! 몽양 선생!
네. 뭐지? 몽양이 저격당했다고? 어디서? 혜화동 로타리에서? 그래, 범인은? 뭐시? 놓쳐버렸어. 뭐라고? 박성복이라는 신병 경호원을 성북서에 연행해놨다고. 이건 뭐야? 암살범하고의 공무 혐의가 짙기 때문이라고? 알았어. 일차적으로 몽양 측근자한테는 한 번씩 다 수사의 손을 뻗쳐보도록. 몽양의 기억이 다 말았단 말인가. 수사과장! 아, 수사과장이요. 지금 막 성북서장한테서 몽양이 혜화동에서 저격당했다는 보고요. 즉시 전 시내 비상경계망을 펴고 범인 체포에 전 수사진을 동원토록. 알았어?
여보시오! 경찰에서 이럴 수가 있어? 나는 몽양 선생님 신변보호원이라고 신분을 밝혔는데도 나를 연행하더란 말이오.
조용히 하고 있어! 조사해보면 금방 알 수 있어.
뭘 조사해본단 말이오? 뭘?
조용히 하고 있으란 말이야!
당신 똑똑히 알아주시오. 만일 범인을 체포하지 못할 땐 그건 전적으로 당신 책임이오.
무엇이?
범인을 지척에서 놓치게 한 건 당신이 아니오. 왜 내 발목을 잡아 끌어내렸냐 말이오. 당신이 내 발목만 잡아 끌어내리지 않았으면 난 범인을 체포할 수 있었단 말이오.
허투루싸 마라, 이 새끼야!
당신이야말로 허투 시작하지 마라. 몽양 선생님이 돌아가시게 된다던가 범인을 체포하지 못하게 될 땐 그건 전적으로 당신 책임이야.
이 새끼가!
형님, 형님!
서방님.
형님, 어느 놈입니까? 어느 놈이 형님을 비명에 가시도록 했단 말씀입니까? 형님.
근롱 선생, 뭐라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보 고주필, 고주필은 보셨지요? 우리 형님이 최후를 마치신 걸 보셨지요?
예, 보았습니다.
어느 놈입니까? 어느 놈이 우리 형님한테 총비를 들이대고 비명에 가시도록 했습니까? 말해주시오, 고주필. 어느 놈이에요? 어느 놈이 우리 형님을 해쳤는가 말입니다.
고정하십시오, 근롱 선생. 범인은 반드시 체포되고야 말 겁니다. 예.
형님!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구일 오후 한 시 십오 분 혜화동 로터리에서 괴환이 쏜 총탄에 바른편 어깨와 후두부 관통상을 입고 병원에 옮겨지는 도중 차 안에서 숨지고 말았다. 때에 몽양 여운형의 나이 예순두 살, 파란만한 일생에 막을 내리고 만 것이다.
소문이란 한 입 두 입 옮겨져 퍼져나가는 사이에 눈사람 부풀듯 부풀어지기 마련이다. 여운형 암살 사건 배후에 경찰이 도사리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배후 관계를 의심스럽게 보며 퍼져나갔던 소문이 하룻밤 사이에 여운형 암살 사건은 그 배후가 바로 경찰이라고 혼전되고 있었다. 이러한 단정적인 혼전이 장택상의 귀에 안 들어갈 리가 없었다. 약이 잔뜩 오른 장택상은 다음날 출근길로 수사과장인 노덕수를 청장실로 불러들였다.
어떻게 됐어? 몽양 암살범 체포는
네, 저 그게 아직.
못 잡았단 말이야.
네, 각하.
예, 각하.
저 지금 맹렬히.
바보야!
아, 아, 가, 가, 각하.
각하가 아니야! 비상경계를 펴고 전수사진을 동원하고도 여적 범인을 못 잡고 있다는 게 무슨 퇴복자는 수작이야! 너는 외놈들 앞에서 경찰관 노릇을 할 때는 독립투사를 번개같이 잡아들이던 자가 어? 국립경찰관이 돼가지고는 왜 직무에 태만한 거야? 제국주의 경찰이 민주경찰로 둔갑을 하고 나니까 황송해서 그러는 거야? 뭐야?
죄송합니다. 무슨 짓을 해서든 오늘 안으로 범인을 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오늘도 체포하지 못할 땐 어쩌겠어?
책임을 지겠습니다.
좋아! 인책할 각오를 단단히 하고 있어. 네.
어, 지부장이요.
그렇소.
아침부터 유쾌하지 못한 얘기오만. 어찌 됐소? 여운형 살해범 체포는?
오늘 안으로 무슨 하회가 있을 테니 하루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체포장, 부탁이요. 좀 더 분발해 주시오. 국립경찰에 대한 민중의 여론이 굉장히 시끄러운 것 같소.
나도 잘 알고 있소이다. 나 스스로 경찰의 누명을 벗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으니 염려 마시오.
알겠소. 그럼 부탁하오.
책상에 앉아서 보고만 받으라고 할 것이 아니라 수사과장이 직접 진두지휘를 하란 말이야.
네, 잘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음, 바보 같은 자 같으니.
어, 야, 이놈 벌써 출근해 있었구나. 이놈 장난. 내 놈은 당장 파면이다, 파면.
아침부터 무슨 미친 수작을 하는 게야. 날씨가 더워지더니 환장을 해버린 게야. 뭐야?
몽양 살해범을 왜 여지가 안 잡고 있느냐, 그 말이야, 내 말은.
잡혀줘야 잡을 게 아니야.
안 잡으니까 못 잡고 있는 것까지 보일 뿐이야. 장난 때문에 우리 경찰은 신세 졌어.
이런 경찰 신세 조직에 만든 건 유속 바로 너 때문이야.
저 이놈이! 아, 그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어째서 나 때문에 경찰 신세를 졌단 말이냐.
노독소리 같은 친일부역 경찰을 기용해 써야 한다고 손발이 닳도록 빌고 조른 게 누군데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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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또 그 소리야. 그 소리는 다시 말자고 했는데.
경찰에 대한 민중의 불신이 국립경찰이 출발할 때부터 싹 터 있었으니까 그러는 게 아니야. 경찰의 간부란 간부 자리엔 모조리 친일 경찰을 등용해 놨으니 아, 민중인들 경찰을 바로 봐주려고 할 리가 있겠어?
그나저나 몽양 암살범을 한시 앞에 체포해야지 큰일 났어. 아, 국민은 이 사건 배후에 경찰이 개입돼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 음, 해방 후에 몽양이 걸어온 정치 노선을 생각하면 괘씸해서라도 모른 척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그 아무리 좌익에 대한 테러라고 하지만 불법적인 정치 테러를 모른 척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말이야.
나는 몽양을 그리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지만 몽양이 좌익은 아니야. 기회주의자지. 공산당이 득세할 듯 싶으니까 공산당 세력과 야합하려 꾀하고, 민족 진영이 득세할 듯 싶으니까 좌우 합작이다 뭐다 해가지고 은근히 그 민족 진영한테 추파를 던지고 철저하게 그 박주의 생리를 타고난 자야. 어찌됐든 이 사건은 내가 규명해내고 말 테니까 유속은 안심해도 좋을 거야. 경찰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해결해내고야 말 테니까.
그날 오후 장택상은 조병옥과 함께 성북동 백운당 폭포수에서 목욕을 하고 있었다. 이때 수도청 사찰과장인 최훈아가 지프차를 몰고 달려왔다.
보고드립니다, 각하.
뭐야? <laughs>
여운형 씨 살해범을 체포했습니다.
뭐? 뭐시? 몽양 살해범을 체포했어?
예, 각하.
어디서?
본정통에서 체포했습니다.
아, 이봐, 유석 들었어? 몽양 암살범을 체포했대.
아니, 자백했나?
예, 아주 순순히 자백했습니다.
어, 이거 수고했구만.
어, 정말 수고가 많았어. 그래, 몇 시간 만이지?
십구 일 오후 한 시에 살해됐다고 하니까 에, 꼭 일흔두 시간 만입니다.
음, 이런 두 시간 만에.
예, 각하.
아, 정말 손갑이야. 에? 가만, 같이 가자. 그놈을 내 손으로 직접 취재해보고 싶으니까.
성북동 백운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장택상은 사령부에 들러 하지한테 여운형 암살범을 체포한 것을 보고했다.
어, 치프장, 수고가 많았어. <laughs> 이제야 본관도 한시름 놓게 됐구려. 민중이 경찰이 관련돼 있다고 의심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어찌나 걱정했는지.
내가 염려한 것도 바로 그 점이었다. 여운형 씨가 좌익으로 지목받고 있다 해서 경찰이 정치 테러 같은 걸 꾸미고 있지 않나 의심을 받는 데서야 이토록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경찰의 의심을 받는다는 건 경찰만의 명예 문제가 아니라 미 군정에 대한 명예 문제도 되는 게 아니겠어. 정치 테러가 발생한 지 나흘 만에 진범인을 체포했다는 건 경찰이나 미 군정을 위해서 다시 없는 경사라 본관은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이건 뭘로 치프장의 노고에 감사를 드려야 좋다지? 아, 어, 참. 치프장은 애연간이 본관이 시가를 한 상자 present 하겠어. 음. 치프장은 치프장, 이건 영국의 전 수상이던 처칠경이 애용하는 시가요. <laughs> 치프장은 조선이 독립되면 수상이 되고도 남을 뿐이니까 <laughs> 이 시가를 피우면서 정치 구상을 해두시는 것도 각별한 의미가 있을 줄 압니다.
주시는 것이니 고맙게 받아두겠습니다.
수도청으로 돌아오자 장택상은 직접 범인을 체포한 형사를 크게 치사한 다음 여운형 살해범인 한지근을 불러들였다.
음, 네 이름이 뭐야?
내래 한지근이라고 합니다.
한지근.
예.
나이는? 나이는 몇 살이냐 말이야?
열아홉 살이외다.
여, 열아홉 살.
네.
거짓말 마라!
거짓말이라니요?
이놈! 아이, 그래. 네가 열아홉 살밖에 안 먹었단 말이냐? 어?
<laughs> 이게 참, 정 답답도 하시구래.
뭐, 답답해? 이놈아! 내가 답답하단 말이야!
답답하지 않고 뭡니까?
저, 저,
나이라는 건 자기도 확실한 건 모르는 게 아닙니까? 부모님밖에. 우리 부모님이 너는 어느 해 며칠 날 났으니까 내 나이는 몇 살이다 가르쳐줘서 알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정 내 나이가 의심스럽거든 평안북도 영변에 있는 우리 부모님한테 찾아가서 직접 물어보시고 그래.
저, 요런 맹랑한 놈 봤나? 내 고향이 평안북도 영변이냐?
그렇습니다.
음, 그러고 보니 독종같이 생겨먹은 것 같구나.
<clears throat> 그래, 왜 여운형 씨를 살해했느냐?
여운형 씨는 민족 분열자니까요.
민족 분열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게 뭐 잘못된 일입니까?
에? 뭐가 어쩌고 어째?
우리는 좌우익을 막론하고 박헌영, 여운형, 송진우 같은 나라를 혼란케 하는 자는 모조리 처단하기로 한 것이외다. 그래야 나라가 잘 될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라를 위해 감행한 의거가 잘못되기라도 한 일인가 말씀입니다.
하하, 나 이 세상에 요런 맹랑한 놈도 처음 보겠구만. 아니, 나라를 위해서 감행하는 의거라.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는 장택상 선생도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위인이라는 판단에 섰을 때는 장 선생도 서슴지 않고 처단할 작정일끼리 조심 아니면 못할 줄 압니다.
저, 저, 저놈이 너희놈! 말이라고 짓거린다고 다 하는 줄 아는 게 아니고. 그래, 네가 권총을 그래도 잘 쏘나? 어?
나라를 위해 내놓은 목숨인데 그깟 권총쯤이야.
어, 과시 너는 사나이 대장부라다. <clears throat> 자, 이보라고 한지근군.
네.
저, 어떠냐?
뭔 말씀입니까?
너 나한테 사건의 배후 관계를 솔직하게 다 털어놔 주지 않겠니? 그러면 말이다. 네가 검사국에 넘어가더라도 내 목숨만은 살려주도록 유리하게 해줄 테니까 말이야. 어떠냐? 솔직하게 다 자백하는 게. 아이, 왜 웃느냐?
<laughs> 청장각하, 그 무슨 당찬을 말씀입니까?
무엇이 내 말이 당찮다고!
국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 유리운운하시니끼니 말씀입니다.
야, 이놈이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이런 고얀 놈 참. 이봐!
네.
데리고 가!
네.
너 하룻밤 여유를 줄 테니까 유치장 안에서 잘 생각해봐. 수사과장 올라오라 그래.
네.
남산 광장에서의 좌우익 충돌 사건은 마침내 국제문제화되어 미소 공동위원회를 무기한 연기시켜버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 주었다.
이러한 사태 발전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던 이승만은 빙긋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모든 것이 예상한 각본 그대로 척척 들어맞아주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이미 예정해 두었던 각본대로 이승만은 팔월 초하루에 민족 대표자 대회를 다시 소집했다. 팔월 일일에 열린 대회는 기왕에 선출된 민족 대표자와 임시정부 계통의 국민회, 그리고 입법의원에서 참가한 입법의원들과의 세 갈래가 하나로 합동해서 대회를 열었다. 이제 이승만의 세력은 또다시 고무풍선 부풀듯 부풀어지는 듯 보여졌다. 첫날 회의에서는 미소공동위원회의 종결 시기 여부에 관한 문제, 보통 선거 실시 문제, 민정장관을 민선으로 뽑을 것, 총선거 실시를 협조해 줄 것을 하지한테 요청하기로 하는 등의 결의사항이 이론의 여지 없이 만장일치로 결의됐으나 총선거 문제를 앞에 놓고 이승만계의 국민회와 김구계의 국민의회와의 사이에 의견이 대립되어 또다시 암초에 부닥치게 되었던 것이다.
우리 임시정부의 국민의회가 민족 대표자 대회에 참가한 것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우익 민족 진영의 한 덩어리가 되어 신탁 통치를 몰아내고 미소공의를 분쇄하여 나아가서는 하루속히 민족 통일국가를 형성해야겠다는 사명감 밑에 참여한 것이오늘 이제 민족 대표자 대회가 소기의 목적 관철을 위해 투쟁하려 하지 않고 이승만 박사 개인의 정치적 이념 달성을 위해 노력하려 하는 따위의 인상은 지극히 유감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나 우리 임시정부 요인들이 알기로는 이승만 박사는 아직도 남한만의 단독 정부라도 세워야 되겠다는 본래의 뜻을 바꾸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아, 불언간 미소공동위원회는 완전히 실패 결렬되고 말 것이라는 것은 명약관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미소공의가 결렬된 뒤 어떤 사태가 재개되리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북조선에선 소련군들이 비록 임시적인 조치라고는 합니다만 인민위원회라는 정부를 세워 모든 정치적 행정적 권력을 인민위원회에 넘겨준 지 오래입니다. 임시정부 요인들은 언필칭 민족 통일국가 통일국가 합니다만 민족 통일국가를 세워야 한다는 것은 우리 삼천만의 염원이요 명제가 아닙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것을 용납지 않고 있습니다. 용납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인 바야 우리 현실적인 대처를 해서 남한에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음대로 하시오. 우리는 이 나라 민족을 영원히 갈라놓게 될지도 모를 남조선 단독 정부와는 절대로 수락 찬성할 수 없기 때문에 민족 대표자 대회를 거부할 수밖에 없소이다.
민족 대표자 대회가 남한만의 단독 정부라도 세울 의향이란다 해서 국민회에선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고 탈퇴를 선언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되먹지 않은 자들 같은. 마음대로 하라고 하세요. 조소앙이든 김구든 마음대로 하라고 해요. 그자들은 해외에서부터 공산당들하고도 투쟁해 왔다 하면서도 아직도 공산당의 생리가 어떤 것인지도 모르고 있는 무식한 자들이야. 나는 이제 두 번 다시 김구나 임시정부 요인들하고는 손을 안 잡겠습니다.
마음대로 하라고 해. 내가 이제 두 번 다시 이 박사 말에 귀를 기울일 상 싶소? 남한만에라도 단독 정부를 세워야겠다니 무슨 되먹지 않은 수작이야. 그래, 자손 만대에 걸쳐 두고두고 욕을 먹을 짓에 김구가 가담을 해. 어림없는 소리지. 허나 이 박사도 이건 알아두라고 해. 이 김구의 두 눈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동안은 당신 마음대로 민족을 갈라놓는 짓은 못한다고 그래. 암, 못하고 말고 김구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로 못한다는 걸 알아두란다고 그러란 말이야.
이승만은 도남당과 워싱턴에 있는 임병직의 숙소에 각각 테레타이프 한 대씩을 설치해놓고 수시로 지시 내지는 연락을 취하도록 했다. 이승만은 워싱턴에 있는 임병직이나 임영신한테 내리는 지시는 손수 테레타이프의 키를 두드려 명령하는 것이었다. 오 분 내지 십 분이면 서울과 워싱턴 간의 의사소통은 되고도 남고 있었다.
미소 공동위원회는 지금 현재 휴회 상태에 들어가 있지만 결렬된 것으로 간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임병직 군이나 루스인은 속히 미국 유엔 대표나 그 밖에 민주우방의 유엔 대표들을 움직여서 남한에만이라도 독립정부를 세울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조처를 취하기 바랍니다.